안녕하세요. 사주 읽어주는 한약사 효랑새입니다. 추명가 십일 번은 년지와 월지에 인수가 화개살이면 어머님이 신앙심이 깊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추명가 십일 번은 제일 장 남명편에서도 제일 절 선조, 부모, 형제편에 속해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추명가 십일 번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년월지에 인수화개 자당님이 신자로서 만수향을 피워놓고 자손부귀 기원한다. 먼저 화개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화개란 삼합의 마지막 글자로 종교, 철학, 역학과 관련이 깊고 신앙의 별이라고도 합니다. 일반적으로 진술충미를 화개성으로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화개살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추명가 십 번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인수란 생하자 인수로 일간을 생하는 것을 말합니다. 육친적으로는 어머니를 의미합니다. 그럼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년월지란 년지와 월지를 말하고 조상궁, 부모 형제궁에 해당합니다. 자당님이란 남의 어머니를 높여 부르는 말입니다. 년지와 월지에서 인수가 화개성에 임하면 인수인 어머님이 화개성향으로 신앙심이 깊으신 분이시다 말하고 있습니다. 다음을 보겠습니다. 만수향이란 부처님 앞에서 기도드릴 때 피우는 선향으로 여러가지 향초가루를 반죽하여 국수처럼 가늘고 길게 만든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향불을 피워놓고 자손의 부귀를 위하여 기도드리는 모습입니다. 추명가 십일 번은 년지와 월지에서 인수가 화개성에 임하면 어머님이 독실한 종교인이시다 라고 말합니다.